트로트계의 신데렐라. 16년 무명 끝에 드러난 이찬원의 진짜 재산. 2025년 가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한 사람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바로 국민 가수 이찬원이다. 그의 이름 앞에는 트로트 천재, 국민 MC, 가요계의 살아있는 사전 등 수많은 수식어가 따라붙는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국한되지 않는다. 팬덤의 전폭적인 지지, 다양한 방송 활동, 그리고 그의 이름값을 증명하는 막대한 수입까지. 이찬원은 이제 명실상부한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항상 수십억 자산가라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 따라다녔다. 한 달에 수억 원을 벌어들이고 이미 서울 강남에 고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등 구체적인 루머들이 끊임없이 재생산되었다. 과연 이찬원은 소문처럼 막대한 부를 축적한 젊은 재벌일까? 이 기사는 이찬원의 화려한 성공 이면에 숨겨진 진짜 재산의 규모와 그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자산이 무엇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한다. 1. 트로트 신동, 국민 MC가 되기까지의 기록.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트로트 사랑을 보였다. 그는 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KBS 전국 노래자랑에 처음 출연한 것을 시작으로 총 4번의 출연 만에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의 트로트를 향한 순수한 열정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는 16년이라는 긴 무명 세월에도 불구하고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그가 얼마나 트로트의 진심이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는 단순한 꿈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깊이 탐구하고 사랑하는 학구적인 태도를 보였다. 그의 노력은 미스터 트롯 출연으로 마침내 빛을 발했다. 그는 탁월한 가창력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최종 3위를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트로트의 역사와 곡의 배경 지식을 꿰뚫고 있어 찬또이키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는 그가 얼마나 트로트라는 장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공부해왔는지를 증명한다. 그의 재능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방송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발휘했다. 불후의 명곡과 톡파원 25시에서 보여준 깔끔하고 재치 있는 진행 능력은 그가 왜 국민 MC라는 수식어를 얻었는지 보여준다.
또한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숨겨왔던 요리 실력을 선보이며 만능 엔터테이너의 면모를 과시했다. 여기에 프로야구 중계에서 보여준 해설 능력은 그가 얼마나 다양한 분야의 재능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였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은 트로트 가수라는 좁은 영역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하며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2. 소문의 진실. 그의 통장에 억소리 나는 돈은 없다. 이찬원의 성공과 함께 그의 수입에 대한 온갖 루머들이 쏟아져 나왔다. 이찬원이 행사 한 번에 수억 원을 번다. 한 달 수입이 수십억이다라는 식의 추측성 기사들이 난무했다. 그러나 이는 대부분 과장된 이야기였다. 이찬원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소박했던 과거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이러한 소문들을 정면으로 반박했다. 그는 대학 시절 4년 동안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를 벌었고 그 수입은 총 700만 원에 불과했다고 고백했다. 이찬원은 성공 이후에도 자신의 생활 방식을 크게 바꾸지 않았다. 그는 화려한 소비나 과시적인 생활을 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기 위해 각종 기부와 봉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의 자산은 소문처럼 막대한 현금이나 부동산이 아니었다. 그의 통장에는 돈이 아닌 땀과 노력으로 쌓아올린 진정성이라는 무형의 자산이 가득했다. 그의 진정한 부는 한때 가진 돈의 액수가 아니라 꿈을 향해 묵묵히 걸어왔던 그의 삶의 발자취에 있었다. 그는 돈을 쫓는 삶이 아닌 가치를 쫓는 삶을 선택했다. 이찬원은 자신의 삶을 통해 물질적인 풍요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의 소박함과 진솔함은 그를 향한 대중의 신뢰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고 그의 팬덤이 더욱 견고해지는 계기가 되었다. 3. 가장 든든한 자산, 82%의 찬스. 이찬원의 진정한 자산은 돈이나 부동산이 아닌 그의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거대한 팬덤 찬스다. 팬덤 분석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찬원의 팬 중 50대 이상 여성 팬의 비율이 무려 82%에 달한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에 머무르지 않고 적극적인 생산자이자 동반자의 역할을 자처하며 이찬원의 활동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한다. 찬스의 활약은 놀라웠다. 그들은 이찬원 앨범 구매, 스트리밍, 방송 투표 등은 물론 이찬원의 이름으로 소외된 이웃을 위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쳤다. 이찬원의 진정성이 팬들에게 전달되었고 팬들은 그 사랑에 선행으로 보답한 것이다. 찬스는 이찬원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그의 성공을 만들어낸 가장 큰 원동력이다. 이찬원은 자신의 성공이 오직 팬들 덕분이라고 진심으로 고백하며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겸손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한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하나의 공동체로 성장했다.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은 팬덤을 통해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있다. 4. 성공의 새로운 정의. 이찬원이 보여주는 진정한 가치. 이찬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성공의 새로운 의미를 던져준다. 그의 성공은 한순간에 이루어진 행운이 아니었다. 트로트라는 한 우물을 16년간 파온 끈기와 열정, 그리고 주변을 돌아볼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는 자신의 재능을 끊임없이 갈고 닦았고 그 결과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심지어는 스포츠 해설까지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며 대중에게 다가갔다. 소문으로만 무성했던 그의 월수입, 부동산은 그의 진짜 가치에 비하면 사소한 것일 뿐이다. 그의 진정한 자산은 팬들과의 굳건한 신뢰, 그리고 그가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노래라는 거대한 유산이다. 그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들을 세상에 보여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트로트 신동은 이제 국민 가수를 넘어 진정한 인생의 챔피언으로 우뚝 섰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성공의 진정한 의미는 돈이 아닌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며 진심을 다하는 삶에 있음을 조용히 이야기해주고 있다.